를 뭐 이렇게 고르는 선택 기준이 있을까요?
어, 일단 요즘엔 가격 보고 많이 골라요.
맞아요.
기준은 없고 그냥 옛날부터 먹던 습관이지요 뭐.
계속 이런 이제 성분을 많이 비교를 해요.
음.
칼슘은 뭐 이런 단백질 함량 뭐 기준은 있다고 들었는데 뭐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laughs> 종류도 가격도 각양각색인데요. 자, 그때 날카로운 눈빛으로 우유를 유심히 살펴보는 주부 발견.
저희 아이들이 우유를 자주 먹어가지고 우유를 좀 자주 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자꾸 보다 보니까 우유 보면은 어떤 게 좋은 우유인지 이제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우유를 좋은 우유를 고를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뭐가 다르죠?
좋아요. 일단 좋은 우유 고르는 법 좀 알려주세요.
숫자 일을 보시면 되는데요.
응? 숫자 일을 보면 된다고요?
어.
일 등급.
세균수랑 체세포수 이거를 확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숫자 일을 보시면 돼요. 이제
맞아요. 체세포수와 세균수 옆에 적힌 등급 확인하기.
그래서 이제 일 급이라고 써 있는 걸 저는 확인하고 우유를 구매하는 편이에요.
이 세균수가 원유 일 밀리리터당 삼만 미만이면 일 에이 등급, 체세포수가 이십만 미만이면 일 등급 우유라고 하는데요. 이것 외에 확인해야 하는 것이 또 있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국산 원유 백 퍼센트라고 써 있거든요. 저는 이거를 꼭 확인하고 사요.
자, 이처럼 국산 우유가 좋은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우리나라의 원유의 위생 수준은 아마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이런 나라와 동등한 입장에서 생산하고 있는 아주 훌륭한 우유를 생산한다고 볼 필요가 있죠.
우유는 품질 유지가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세균수는 낙농가의 위생 상태를, 체세포수는 젖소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데요. 그러니까 등급이 높을수록 품질이 좋은 제품이라는 거죠.
이게 확인하는 게 너무 힘드시다면 일 초 만에 확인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와우, 품질 좋은 우유 일 초 확인법 두둥!
아, 바로 이 K-밀크 마크이거든요. 우리가 우유 말고 유제품도 먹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뭐 체세포나 또 세포수가 적혀 있지 않아요. 그럴 경우 이 K-밀크 마크를 확인하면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어. K-밀크.
예, K-밀크 인증 마크는 신선하고 안전한 국산 우유만을 사용한 제품이나 국산 우유만을 사용한 식품을 제조, 판매, 유통하는 업체에 국산 우유 사용을 보증하는 마크인데요. 자, 최근 우유 소비량은 늘었지만 국내 시장은 위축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같으면 전체 총 소비량이 국민 일 인당으로 따지면 한 팔십칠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어.
자급률이 한 사십오 퍼센트뿐이 되지 않습니다. 자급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다가 아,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은 아, 소위 무관세로 어, 유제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그렇다면은 아, 국내에서 생산된 우유가 사실은 거의 설 길이 없다 하는 정도로 아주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팔리지 않으면 생산량을 줄이기 마련인데 그럼에도 이렇게 매일 젖을 짜는 이유는 왜일까요?
한 번 젖을 짜게 되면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게 짜, 꾸준하게 짜야 됩니다. 만약 그 저, 우유를 짜주지 않으면 오히려 어, 정, 젖소의 건강관리 문제가 돼 유방염이 생긴다든지 그래서 영원히 젖을 못 짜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아프다면서요.
그렇군요.
예, 매일 짜지 않으면 품질이 떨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신선한 우유를 수급하기 위해선 원활한 소비가 지속돼야 한다고 합니다.